먼저 탱글탱글한 도토리묵 700g을 준비해줍니다. 마트 제품은 뜨거운 물에 한번 데쳐서 사용해주세요. 반으로 잘라 먹기 좋게 썰어줍니다. 도토리묵에 소금 3~4꼬집과 참기름 1큰술을 넣고 버무려주세요. 참기름으로 코팅해주면 서로 달라붙지 않습니다. 오이 3분의 2개를 반으로 갈라 얇게 어슷 썰어주세요. 상추 10장을 먹기 좋게 썰어줍니다. 깻잎 10장의 꼭지를 제거 후 돌돌 말아 썰어주세요. 쪽파 5줄을 썰어줍니다. 마늘 7알을 채 썰어주세요. 청양고추 1개를 잘게 썰어줍니다. 홍고추 1개를 잘게 썰어주세요. 고춧가루 2.5큰술, 양조간장 3큰술, 액젓 1큰술, 매실액 2큰술, 물 2.5큰술, 깨소금 1큰술을 넣고 섞어줍니다. 볼에 도토리묵과 손질한 재료들을 모두 넣어주고 양념장을 부어줍니다. 참기름 1큰술을 넣고 살살 버무려주세요. 잘 버무린 후 먹기 좋게 접시에 담아줍니다. 마무리로 통깨를 솔솔 뿌려주면 탱글탱글 끝내주게 맛있는 도토리묵무침 완.